안녕.
안녕하세요, 미니 공유입니다.
저는요, 꽉찬열매입니다. 꽉찬열매하고 미니공개하고요, 꿀벌이, 꿀벌님이 계신데요. 꿀벌님은요, 유튜브 활동 안 하고요. 목소리 공개를 싫어하셔서 몇 번이나 동영상 실패하고.
지금 꿀벌의 집에 있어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시우입니다.
왜 휴지 어디야?
아직 유튜브 <laughs> 아니
유튜브를 안 한 친구예요.
왜 휴지 어디냐고.
지금 지금 실 네 명 다 실친이라서.
응응.
근데 지금 그리고 그 뭐였지?
카스에서도 친구.
죄송합니다. 지금 위층에 지금 꿀벌집이야 복층이라서 위에 지금 애들이 있어가지고 쿵쾅쿵쾅 거리는 거 양해 부탁드리고요.
소리는 안 나실 수도 있어요.
네, 인사는 여기까지 하고 너무 길게 했다. 일 분 동안 인사를 하는 우리들. 네. 지금 뒤로 좀 땡길게요.
저희는요, 이 오늘은 이 가루쿡을 할 건데
어떻게 할까? 이거 내리캔랜드 새로운 배경에
새로운 배경이 아야.
네, 뜯어서 오겠습니다. 하나. 네, 이렇게 돼 있고요. 얘는, 네, 얘는 그, 거기서 본 것 같은데, 내려내려내서 얘 너무 많이 나온다. 이거 이제 인기 스타나 보죠?
근데요, 있잖아요.
좀 새로운 배경이다.
이게 이게 왜 이렇게 흐르게 흐르게 나오죠?
좀 작네.
흐리게.
뭐, 가루코 원래 작은 거 다 아실 거예요.
되게 흐리게 나오는데.
지금 얘 손이 되게 작은 편인데요. 이게 그만해요. 진짜로.
제 손 작아요.
아, 그걸 왜 자랑하세요?
제 손은 커.
<laughs> 네, 뜯어, 뜯고 올게요.
아, 나.
역시 저번에 본 그대로고.
야, 하지 말라고!
어? 어, 잠시만. 빼는 거 아니지? 어, 에이씨. 야, 이거, 이거, 이거 지금 되게 이거
이게
맞아, 이거.
없으면 못 먹거든요.
뭔데? 이게 뭔데?
이게 콜라 맛인데 그거 초밥에도 있거든. 이거 되게 맛있어.
아, 그 김?
네, 먼저 이거 김 같은 김.
전 이게 제일 맛있어 보여요.
아야, 만지지 마.
아, 그걸 왜 만지냐고요.
알겠습니다.
이거는 되게 소다향. 이거는 딸기향.
이거 딸.
이거는 되게 싱그러운 맛인데 옛날에 어디선가 먹어본 맛.
아, 근데요, 여기는 이 지금 포도맛과, 포도맛밖에 없다고 하는데요?
이거는 이건 이게 이상한 거예요. 이거는 이건 좀 딱딱한데 좀 만져줘야 돼. 그 이거는 그거 무슨 맛인지 모르겠고요.
그리고 이 막대, 막대기랑 이
막대기야. 막대기는 별로 쓸 일이 없는 것 같아요. 이거 그 소스 그 뿌려줄 거? 네, 이거 다 자르고 올게요.
틀, 틀이.
네, 여기 설명 저기요? 아, 네. 시우님? 여기 설명서를 보고 만들 필요 없어요. 버려.
왜냐면 이거는 저희 맘대로 이 틀에 갖다가,
근데 이 틀이 좀 뭔가 바뀌었어요. 이거 생겼어요. 아, 초점아. 네, 잘 잡히네요. 좋아요.
아, 안 잡힌다, 안 잡힌다.
이거 눌러서 주세요. 안 되네요. 죄송합니다. 네, 이거 되게 귀엽고 네로네로에서 본 되게 근데 좀 뭔가 살찐 느낌?
어떻게, 어, 됐.
셋. 네.
네, 이 틀에다가 이제
동생이, 동생 때문에 가라고 멈췄고요. 네, 이 틀에다가 잘 할게요.
잘 됐지, 소피? 내가 이거 닦았어.
이거 나누고 올게요. 자,
여긴 미니 공기.
이렇게 나눴는데, 네.
제가 칼로 했어요. 네, 여기 자리별로 했어요, 지금.
어떻게, 어떻게, 어떻게.
이거는 지금 시우 거고요. 이거는 제 거고요. 이거는 꿀벌님 거고, 이거는 미니, 미니 거고. 네, 한번 모양틀에 하나씩은 다 찍어볼까요?
제 거요. 우유.
네, 어쨌든 찍을 수 있는 만큼 찍어올게요. 그러면 하나 찍는 거 보여드릴게요.
일단 찍는 거야.
이거 진짜 찍어보고 싶었어요. 그쵸?
예쁘게 나올까?
난 이거 제일 찍어보고 싶어요.
노란색?
찍어볼게요.
저도 저거 찍어볼 거예요.
저는요, 이게 그냥 하얀색에다가
어, 내 거야, 파란색. 어머, 잠깐 다 섞였어.
안 섞였어. 하얀색 별로 없다. 짜증난다. 이걸로 얼굴 합시다.
근데 다
그러면
병아?
머리는 이걸로? 파란색으로?
음. 내려놔 하면
노란색도 같이 있지 않나?
초점 맞출까?
응.
눌러?
아니야, 초점 안 맞춰도 돼.
나 왠지 이거 바퀴는 검정색으로 해야 될 것 같아.
그 아무래도 멈추는 게 나을 듯. 이렇게 됐는데 잘 안 보이는데.
이건 뭐야?
되게 귀엽게 됐는데 지금 하얀색으로 지금 실제로 보면은 되게 여기가 환해서 그렇지 실제 보면 되게 이쁘다?
내가 노란색으로 해볼까?
그렇거든요. 노란색으로 한번 하고 올게요. 네, 지금 하얀색, 노란색으로 하니까 좀 잘 보이기 하네요.
이렇게 됐어요.
되게 이뻐요.
맛있네요.
맛있대요.
<laughs>
저거 어떻게 지금 나
맛있어요, 되게.
이거 내 거야.
해주기로 했냐면, 어, 다 섞였어.
어, 다 섞였어.
내가 해줄게.
제게 다 섞였거든요.
괜찮아요. 띄어지긴 합니다. 지금 너가, 너의 손에 있어서.
네, 이렇게 됐어요.
나도 만들고 싶은데.
안돼, 어때?
만들어. 만들어.
너구리, 너구리.
네, 죄송합니다. 너 빨리 만들어.
누구 해? 야, 지호부터 양보해주자.
만들고 너가 얘한테 줘.
나 지금 이렇게.
나도
네, 지금 꿀벌님이 욕심을, 욕심 말고, 예, 너 잠깐 그러고 있어봐. 자, 꿀벌님, 꿀벌님 거 찍고 오겠습니다.
제가 만든 겁니다.
네, 이건 미니공유계 입으로 들어갈 거예요. 주세요. 교환식.
아, 맛이 어떤가요? 맛있어요. 어떤 맛인가요?
어?
약간 좀 소다 맛이 좀 톡톡 쏘는 느낌? 네, 알겠습니다.
이거 별인데, 별 안 보인다.
야, 내 노란 색깔.
계란말이 맛있겠다.
넌 뭐 할 거야? 아, 내가 기차하려고 했는데.
이렇게 내 목소리가.
아, 그래? 아, 뻥이야.
그래도 할 수 있잖아.
응.
초밥 만들어도 되겠다.
야, 혜진이가 누구한테 주기로 했지?
나.
나는 누구한테 받아?
너 유민이.
예민아, 잘 부탁해.
근데 이거 딸기 마이쮸 같아.
알겠다.
헐, 야, 은진이, 은진이 통통.
딱.
네, 제가, 제가 만든 거고요. 이걸 꽉 찬 열매, 꽉 찬 열매한테 드릴 겁니다.
버스인가? 어, 이게 내
이건 다, 노란색 다 썼어요.
저희는 순서를 정했습니다. 뭐, 제, 뭐, 싫어하는 애한테 안 주고 막 그런 거 아니니까 오해 마세요.
자, 그럼 꽉 찬 열매 입으로 쏙.
아. 맛있겨, 맛있겨.
어떤 맛인가요?
음.
야, 나 또, 나 이거, 너, 거, 나 검, 아, 나, 지금에 너 나한테 쓴 거야.
야, 가. 뭐라고?
하라고, 빨리.
여기 제가 만든 거예요.
어, 뭐야. 아, 너무 가까웠잖아.
뭐야?
뭐야?
야, 찌그러졌잖아.
<laughs> 유령.
찌그러졌어요.
어, 초점이 안 잡혀.
제가 좀 찌그러졌어요. 제 핸드폰 약간 화질이 안
초점이 안 받,
아, 좀 뒤로 빼봐요.
좋아가지고.
뒤로 빼봐.
딸기 마이쮸 같아.
됐다!
네, 이렇게 만들었고요.
이거.
이게, 이게 미니공예님이 만들으신 거고요.
해라.
이걸 저한테, 이걸 치, 저, 시우한테 드려요.
시아, 시아한테 드립니다. 맛이 어떤가요?
음, 맛있군요. 네.
그 누구야?
네, 지금까지 미니공유계 먼저 미니공유계 해봐.
음, 다 먹자, 이거. 미니공유계?
시유?
꽉찬 열매.
꿀벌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